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존귀히 여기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정신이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사랑과 관심입니다. 모든 사람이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사람은 관심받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주 예수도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사랑받고 관심받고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사랑과 관심에 모든 사람들을 사랑과 관심을 갖는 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예수님의 친구요, 예수님의 신부요, 천국의 상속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거룩하고 존귀하고 존경받을 만한 위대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권능을 가진 자요, 존중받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대우합니까? 정말 하나님은 자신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정말 고귀하고 값진 존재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떻습니까? 마귀의 신분은 천사입니다. 범죄한 천사거든요. 범죄한 천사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정말 우리 인류를 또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권리와 자유와 또 그 은혜와 기쁨을 박탈하여 마귀의 종이 되도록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에게 속고 마귀의 종으로 매여서 사는데 이건 정말 잘못된 거죠. 마귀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천사보다 못한 존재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예요. 천사를 부리는 존재지 천사 밑에 있는 존재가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마귀의 거짓말, 속임수에 속고 또 마귀의 속성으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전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속인단 말이죠. 그리고 살인하고 죽이고 이게 마귀의 목적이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무시하고 거짓말하고 만들고 악한 생각을 또 속임수, 음탕, 질투, 폭행, 협박, 음란, 미움, 저주, 가난, 타락. 그래서 최종 죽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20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은 사람 속에서 악한 생각이 나온다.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속임수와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 이것은 다 마귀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타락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고 고난받게 만들어서 결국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의 속성으로 살다가 저주받고 지옥 가게 만드는 것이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제로 사람들이 이 마귀의 속성으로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에는 법이 있습니다. 헌법도 있고 형법도 있습니다. 바로 헌법 제10조에서 39조에는 자유, 평등, 평화, 권리, 의무, 창의, 창달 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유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하게 어떠한 자유냐에 대해서 이 사람의 이 권리에 대해서 이 자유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사람이 평등한 존재요, 또 평화를 누릴 그런 존재라고 이 헌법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잠시 보면요, 전문에 보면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조로 발휘하게 하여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 전문에 우리 인간이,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누려야 될 자유와 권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헌법 제1조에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래서 국민이 주인인 나라, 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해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존중합니다. 헌법 제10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우리가 가진 존재요, 존엄과 가치를 가진 존재요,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 존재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 헌법에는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형법에는요, 우리가 침해받을 수 있는 다양한 조항에 대해서 법적 처벌을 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실치상, 상해, 폭행, 낙태, 유기학대, 체포, 감금, 약취, 유인 및 인신매매, 강간, 추행, 명예훼손, 비밀침해, 주거침해, 도박, 살인, 성풍속, 공연문락, 모욕죄 등 다양한 죄를 나열하고 이를 처벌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도 헌법을 위반하면 안 되고 또 사람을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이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고 우리 성경이 보장한 우리 사람에 대한 권리와 또 그 존중, 존귀함을 다 나타내고 결코 침해받아서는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은 마귀의 세상이요, 인권이 무시되고 탄압받는 인권 말살, 불의와 불법이 만연한 세상이 아닌가, 그렇게 돌아봅니다. 특히 이러한 그 원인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정말 이 사람에 대한 것을 아주 그 논리적으로 무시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인공지능, AI 인공지능이 있고 또 그런 그 컴퓨터, PC 이런 것에 매어 살다 보니까 뭐 게임 또 보면은 게임이 주로 살인을 뭐 죽이고 전쟁하고 다투고 이러한 거에 우리 어려서부터 젊은 청소년들이 그러한 것에 정말 그런 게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속성을 또 갖게 되고, 또 동성애를 보면은 남자와 여자라는 이것 자체를 무시합니다. 또 공산주의 무신론, 유물론, 이거 뭐야? 사람이 물질에서 나왔다. 그래서 인간의 영성, 인성 이런 게 다 무시가 되는 거죠. 또 진화론, 진화론이니까 뭐 사람이 영성이 있다 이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탄압하고 협박하고 폭행하고 음란이 난무하고 물질을 중시하고 이런 게 다 인권을 무시하는 그런 사상이 팽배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유형 무형으로 상상할 수 없는 불법에 노출되고 또 인권 침해가 아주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결국은 가해자가 있으면 피해자가 있고 이 피해자들이 우울증이 걸리고 자살하고 자살 충동에 또 고통받는 정말 괴롭고 슬픈 평생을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정신적인 질환을 가지다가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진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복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존경받을, 사랑받을 사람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진리를 선포하셨는데 바로 이것을 무시하는 불의, 불법에 대하여 싸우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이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주장, 마귀의 거짓을 대항하여 당당히 승부를 걸어 이기신 분이십니다. 끝까지 불의와 불법에 대해서 주님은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사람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탄압받으시고 핍박받으시고 또 배신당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교사 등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철저히 예수님 배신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질러 주님은 폭행을 당하시고 또 왕따를 당하시고 처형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세상을 이해했습니다. 마귀의 세상, 어둠의 세상, 사망의 땅에 사람들이 미워하고 원수짓고 괴로워하는 이러한 세상을 이해하시고 악을 제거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율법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마귀에게 눌려 불법과 불의에 고난과 고통받는 사람들을 자유와 해방을 얻게 하시고 고치시고 그들을 기쁨과 은혜의 강으로 인도하신 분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원수를 사랑하시고 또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인류를 이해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마지막 말씀하신 것이 누가복음 23장 34절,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저 대제사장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사람들, 뭐 로마 군인들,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그들을 이해하시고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로 쳐 죽임을 당하고 핍박을 당할 때에 사도행전 7장 60절에 보면 스데반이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고 그 말을 하고 자니라. 그 말을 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탄압하는 사람들을 용서하는 원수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사랑과 관심으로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불의와 불법이 일어났을 때에 정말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거짓인지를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누가 잘못했는지 우리가 정말 분석하고, 아, 이거는 누가 이렇게 잘못했구나, 이것은 무엇이 문제구나, 이것을 적극적으로 분석하고 분별해서 이것을 같이 해결해 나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이 모든 인류는 마귀의 종으로 귀신에 매여 정말 사랑이 없는 무관심으로 탄압과 폭행과 폭력에 의해서 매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하고 그 피해자가 더 이상 피해를 받지 않고 보상을 받도록 상담하고 또 이렇게 법적 조치도 하고 사랑과 관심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학생들은 이 학부모가 있고 또 인권센터도 있고 또 경찰도 있고 법적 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교회 목사님도 있고 사모님도 있고 전도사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이 우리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피해를 입었을 때는 바로 상담하고 이러한 문제들을 합리적으로 적극적으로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를 함께 협의하고 상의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적으로 법적으로도 잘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사전에 조기에 피해를 최소화하고 또 피해를 보상하고 정말 피해 당하지 않도록 사랑과 관심을 갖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불법과 폭행과 또 타락과 음란 이러한 모든 가해자들이 있습니다. 가해자들이 있는데 가해자들도 또한 어찌 보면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정이 무너지고 또 괴로움을 당하고 그래서 사랑을 받지 못해서 관심 받으려고 사랑받는 방법을 몰라 그 행동으로 폭력과 폭행으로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사랑받는 방법이 잘못되었음을 이 가해자들에게도 알려줘야 됩니다. 사람은 사랑하되 죄는 미워해야 됩니다. 불의에 대하여 절대적으로 굴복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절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불의, 불법, 인권 유린에 대하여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재발되지 않도록 다 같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되고 조기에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치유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범죄자들이 점점 범죄를 크게 해나가는 것이거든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큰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어려서부터 따끔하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관심만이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살리게 됩니다. 정말 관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모든 사람들은 사랑받기를 원하고 관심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나 무관심하고 사랑하지 않고 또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핍 현상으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중하고 존귀히 대해야 됩니다. 모든 인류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예수의 생명으로 가득 찬 꿈과 희망이 넘치는 삶을 살도록 해야 됩니다. 정말 순간순간 매 순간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관심 가져야 됩니다.
왜 저들이 저렇게 사랑이 결핍돼서 폭력과 폭행, 음란으로 가득 찬가? 그것은 어려서부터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이고 관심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함께 돌보고 그들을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원수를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피해 안 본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세상에 살던 사람들은 상처 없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생 상처를 갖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 상처를 치유받아야 되고 성령으로 상처를 치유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 우리의 그 깊은 상처들이 다 성령에 의해서 치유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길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가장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기 위해서 원수를 먼저 사랑해야 됩니다. 내가 원수를 미워하면 내 마음이 상처가 쌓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면 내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의 모든 상처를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고 미움을 제거하는 것은 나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용서하고 그를 위해 축복하면, 박해하는 자를 위해 축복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더 큰 축복으로 축복해 주시고 보상해 줄 줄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몰라 방황하며 마귀의 종으로 살며 세상의 뜻대로 사는 그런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슬람으로 우상으로 정말 이 하나님의 법을 몰라 사람들을 죽이고 살해하고 괴롭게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박해하고 탄압하며 그러한 모든 자들을 우리는 용서하고 그들에게 참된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그들의 심령이 변화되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과 관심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정신으로 매일매일 매순간마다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우리의 교인들과 지역사회 전 세계를 돌보는 사람이 돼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원수를 사랑하고 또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다 같이 하나님 사랑을 받도록 하며 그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세계 선교도 사랑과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저 죽어가는 영혼들, 지옥을 향해 가는 영혼들, 그들을 향하여 사랑과 관심을 가질 때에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에 거하는 그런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성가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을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사랑하는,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사랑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